안녕하세요. 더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정말 뜨거운 기업이죠. Rocket Lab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일 년 동안 주가가 뭐 육백칠십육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네, 정말 놀라운 상승세였죠.
현재 한 사십칠 달러 정도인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과연 백 달러 갈 수 있을까?
음, 그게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고 들어볼 질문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로켓랩의 야심찬 계획, 또 그 이면에 숨겨진 위험 요인들까지 한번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Rocket Lab, 이 회사가 단순히 로켓만 쏘는 곳이 아니라는 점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중요해요.
이 회사의 큰 그림은 뭐랄까 스페이스X처럼 이 발사체 사업을 완전히 수직 통합하겠다, 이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수직 통합, 그게 핵심 키워드죠.
처음엔 그 소형 발사체, Electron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뭐 위성 부품, 센서, 태양전지판, 심지어 반도체까지 직접 만든다고요?
네, 우주 등급 반도체까지요. 이게 음, 우주 산업처럼 정말 극한의 기술, 신뢰성이 중요한 분야에서는 엄청난 강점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렇죠.
부품 생산부터 발사까지 다 직접 관리하면 뭐랄까 외부 요인에 흔들리지 않고 기술 통제력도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비용도 줄일 수 있고요.
확실히 큰 그림이네요. 특히 그 반도체 생산 관련해서 미국 정부한테서 지원금 받지 않았습니까? 한 이천사백만 달러 정도?
네, 그 소식이 있었죠.
이게 그냥 돈을 받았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이 자국 공급망 강화하는데 로켓랩이 중요하다, 뭐 이렇게 인정해준 셈 아닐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 이천사백만 달러가 그냥 돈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로켓랩의 기술력을 인정하는 동시에 어, 미국 입장에서는 스페이스X 말고 또 다른 믿을 만한 국내 파트너를 확보하려는 그런 전략적인 포석으로 볼 수 있죠.
네. 아하.
특히 우주 분야는 이게 국가 안보랑 직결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국 기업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로켓랩이 그 중요한 축이 되고 있다는 신호죠.
그런 전략적인 중요성 때문인지 재무 성장세도 진짜 놀랍습니다. 올해 연간 매출이 오억 달러 예상되고 이천이십일 년 상장하고 나서 매출이 팔백 퍼센트 넘게 늘었다는 건 와.
네, 성장 속도가 정말 빠르죠.
게다가 이미 확보한 수주 잔고만 해도 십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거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네요.
네, 그 십억 달러 수주 잔고, 이게 중요한 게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실제 계약으로 딱 찍힌 숫자라는 거거든요. 미래 매출에 대한 가시성을 주는 거죠.
그렇죠.
내용을 좀 보면 안정적인 정부 계약도 있지만 요즘 막 뜨고 있는 상업 위성 시장에 민간 기업 고객들도 꽤 많아요.
아, 다양하게 있군요.
네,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고객 기반이 탄탄하다는 증거죠.
오억 달러 매출에 십억 달러 수주 잔고, 확실히 기반은 탄탄해 보이네요. 특히 미국 정부의 우주 국방 예산이 연간 뭐 천칠백오십억 달러 그 정도 된다고 하던데
네, 규모가 엄청나죠.
이걸 생각하면 로켓랩이 앞으로 정부 계약을 더 따낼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네, 그럴 가능성은 열려 있다고 봅니다.
물론 뭐 그 예산을 다 가져오는 건 아니겠지만 Rocket Lab이 계속 신뢰를 쌓고 기술력을 보여주면 더 큰 프로젝트를 맡을 기회가 오겠죠. 그러면 이제 안정적인 현금 흐름에도 큰 도움이 될 거고요. 사실 그 팔백 퍼센트 성장률도 그냥 시장이 커져서 그런 것만은 아닐 거예요. 경쟁이 치열한데 그 안에서 로켓랩만의 기술, 효율성, 신뢰도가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이제 정말 흥미로운 지점. Rocket Lab의 미래 성장을 이끌 핵심 동력으로 꼽히는 거죠. 바로 뉴트론 로켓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용화 목표. 이게 진짜 중요해 보여요.
아, 뉴트론. 맞습니다. 이건 로켓랩에게 그냥 새 로켓 그 이상이에요.
음...
기존 Electron이 소형 위성 시장에서 성공했다면 뉴트론은 훨씬 큰 중대형 위성 시장, 더 나아가서 뭐 위성 인터넷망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 시장까지 열어주는 열쇠거든요.
그야말로 퀀텀 점프를 위한 발판이군요.
그렇죠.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기도 스페이스X 팰콘 나인이랑 비슷하다고 하던데, 그러면 한번 발사할 때 실을 수 있는 화물량이나 거기서 나오는 수익이 일렉트론이랑은 뭐 비교가 안 되겠네요.
네, 단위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죠.
와,
이게 만약에 성공적으로 그리고 자주 발사될 수만 있다면 지금 연매출 오억 달러 수준에서 뭐 십억, 이십억 달러 그 이상으로 점프할 수 있는 강력한 엔진이 되는 거죠.
엄청나네요.
물론 뭐 올해 스페이스X 예상 매출이 한 백오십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하니 아직 갈 길은 멀지만 그래도 로켓랩이 뛰어들려는 시장의 크기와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죠.
뉴트론 개발이 성공하면 단순히 발사 수익만 느는 게 아니라 다른 사업하고도 시너지가 나겠네요. 예를 들어서 자기들이 만드는 위성 부품이나 시스템을 뉴트론에 실어서 한 번에 쏴주는 뭐 그런 패키지 서비스 같은 거요.
딱 보셨네요. 그게 바로 수직 통합 전략의 시너지가 극대화되는 지점입니다.
아하.
뉴트론이라는 강력한 발사체가 있으면 위성 설계부터 제작, 발사, 운영까지 다 해주는 원스톱 솔루션 제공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고객 입장에선 매력적이겠는데요.
그렇죠. 훨씬 매력적인 제안이 될 수 있고 이게 Rocket Lab 전체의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올 겁니다. 뉴트론 성공은 단순히 발사 사업부만의 성공이 아닌 거죠. 회사 전체의 레벨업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기대가 큰 만큼 어, 이 가치평가 문제를 좀 냉정하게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이 중요하죠.
지금 시가총액이 한 이십사억 달러 정도니까 만약에 주가가 정말 백 달러까지 가면 시총이 오백억 달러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매출 오억 달러랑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평가인데요.
그게 아마 투자자들이 제일 고민하는 부분일 겁니다.
오백억 달러 시총이라 이게 과연 합리적인가?
그쵸.
뭐 SpaceX 추정 가치랑 비교하면 아직 싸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Rocket Lab이 아직 적자라는 점이에요. 수익을 못 내고 있거든요.
아, 맞다. 아직 적자죠.
네. 그리고 총 이익률도 한 삼십 퍼센트대인데 이게 아주 높다고 보기도 좀 애매하고요. 장기적으로 회사가 안정화됐을 때 순이익률이 한 어느 정도 나올까? 이걸 예측해봐야 하는데 글쎄요. 업계 특성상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가정해볼 수 있겠죠?
그럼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볼까요? 예를 들어서 뉴트론이 완전 성공하고 사업이 잘 돼서 연 매출이 백억 달러까지 갔다고 쳐요.
네, 꿈의 시나리오죠. <laughs>
그리고 순이익률도 십오 퍼센트까지 나왔다. 그럼 연간 순이익이 십오억 달러. 이때 시총 오백억 달러면 어느 정도 수준인 건가요?
네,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요. 순이익 십억 달러에 시총 오백억 달러면 주가 수익 비율 피이라고 하죠.
네.
그게 약 서른세 배 정도 됩니다.
피이 서른삼 배면?
피이 삼십삼 배는 뭐 미래 성장성이 아주 높은 기술주라면 충분히 받을 수 있는 valuation 범위이긴 해요.
아, 가능한 수준이군요.
문제는 그 연매출 백억 달러, 순이익률 십오 퍼센트, 이게 과연 언제, 어떻게 달성될 거냐는 거죠.
그렇죠. 그게 언제가 될지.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려면 뉴트론 로켓이 정말 완벽하게 성공해야 하고 시장 경쟁도 이겨내야 하고 기술적인 문제들도 다 해결해야 하고 넘어야 할 산이 정말 많습니다. 상당한 시간이랑 또 꾸준한 성공이 필요한 여정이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지금 주가는 미래의 성공을 꽤 많이 미리 당겨와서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당연히 위험 요인들도 좀 짚어봐야 할 텐데요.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일단 가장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회사가 적자가는 거, 그리고 돈을 계속 쓰고 있다는 점이죠. 현금 소모.
아, 현금 소모.
네, 뭐 혁신 기술 개발하고 공장 짓고 하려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지금 가진 현금이랑 수주 잔고가 있긴 하지만 뉴트론 개발이나 양산 과정에서 생각보다 돈이 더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럼 또 자금 조달해야 하고.
그렇죠. 뭐 유상증자 같은 걸 할 수도 있고 그러면 기존 주주들한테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역시 제일 큰 변수는 뉴트론 로켓 그 자체가 아닐까 싶네요. 이천이십 년 상용화 목표라지만 로켓 개발이라는 게 워낙 변수가 많잖아요. 실패할 수도 있고.
맞습니다. 그게 가장 큰 불확실성이죠. 뉴트론 로켓의 성공적인 상용화, 그리고 안정적인 대량 발사. 이게 아직 확정된 미래는 아니에요.
그렇죠.
물론 Rocket Lab 기술력이 뛰어나고 Electron 성공 경험도 있어서 긍정적인 전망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개발 과정에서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시험 발사가 실패할 수도 있고 시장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변수는 늘 있습니다. Rocket Lab의 미래 성장 스토리가 사실상 뉴트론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진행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뭐 일, 이 년 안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어, 예상보다 늦어질 가능성도 당연히 열어둬야 하고요.
지금 주가 수준 자체도 좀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이미 기대감이 많이 반영돼 있어서 단기간에 막 이백 오르고 이러긴 어려울 수 있다. 심지어 백 달러 가는데 십 년, 십오 년 걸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네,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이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 가치평가는 말씀하신 대로 뉴트론 성공과 그에 따른 폭발적 성장을 상당히 미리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뉴트론 개발이 좀 늦어지거나 성과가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가 실망감에 떨어질 위험도 있는 거죠.
하긴 그렇겠네요.
물론 뭐 반대로 예상보다 훨씬 빨리 정부 계약을 크게 따낸다거나 아니면 우주시장 자체가 막 예상보다 더 빨리 커진다거나 이런 긍정적인 서프라이즈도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기회 요인들도 역시 불확실한 거니까요. 결론적으로 Rocket Lab 투자는 높은 잠재력과 그만큼 높은 위험이 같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Rocket Lab. 일단 소형 발사체 시장에서 검증된 Electron 로켓 성공 경험이 있고요.
네, 그게 큰 자산이죠.
부품 생산부터 발사까지 다 하는 수직 통합 전략, 그리고 십억 달러나 되는 탄탄한 수주잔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뉴트론 로켓이라는 강력한 미래 성장 엔진.
그렇죠. 기대할 만한 이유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 백 달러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아직은 적자 상태라는 수익성 문제, 계속 돈을 쓰고 있다는 현금 소모 문제, 그리고 현재 주가에 이미 반영된 높은 기대치, 결정적으로 뉴트론 로켓의 성공 여부라는 아주 큰 불확실성, 이걸 다 안고 있는 거죠.
음. 네, 양면이 있네요.
그래서 로켓랩을 볼 때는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보다는 좀 긴 호흡으로 봐야 하고 이 잠재된 위험 요인들을 계속해서 신중하게 검토하고 모니터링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화려한 비전만큼이나 현실적인 과제들도 만만치 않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결국 로켓랩처럼 이렇게 혁신적인 기술, 비전을 가진 기업을 평가할 때는요, 그 이면에 있는 사업적인 현실들, 그러니까 재무 상태나 수익성, 현금 흐름, 그리고 기술 구현의 어려움 같은 잠재적 위험 요인들을 균형 있게 봐야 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균형 감각이 중요하죠.
여러분께서도 앞으로 로켓랩이나 다른 성장 기업들 소식 접하실 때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 좀 다양한 각도에서 정보를 뜯어보시면 훨씬 더 깊이 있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저희가 주로 재무적인 거나 뉴트론 로켓 기술 얘기를 했는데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상하기 어려운 외부 변수들 있잖아요.
외부 변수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뭐 예를 들어서 요즘처럼 국제 정세가 막 급변하거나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지면 우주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혹은 우리가 아직 상상도 못한 어떤 파괴적인 신기술이 갑자기 등장해서 Rocket Lab의 미래 경로를 확 바꿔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와, 정말 생각 못했던 부분이네요.
때로는 이런 거시적인 변수들이 개별 기업의 운명을 결정하기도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생각해 볼 거리를 주셨네요. 오늘 Rocket Lab에 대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